안녕하세요. 자, 앞에 또 난초 한 분을 수태 작업을 하려고 내놨습니다. 자, 앞에 난초는 봉오리가 보이시죠? 봉오리 끝에가 자색이고 아래에 내려오면서 좀 연한 색깔, 연한 자색, 끝으로는 진한 자색. 뭘까요? 주로 어떤 난초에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자화나 수채화에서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포이만 보고 사실 산채는 어렵고요. 이렇게 생긴 포이의 민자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제 입문자분들은 이러면은 뭔가 있을 거라는 생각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 얘기를 들으면 또 실망도 크게 하실 겁니다. 자, 근데 이 난초는 정말 재밌어요. 이 모 난원에 갔었는데 민자루 폈다고 혹시 이 난초 발색을 시킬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뭐였는데요? 그랬더니 자화였다는 겁니다. 분명히 자화를 보고 구입을 했는데 거의 민자로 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등허리는, 그러니까 화판 등허리죠. 등 쪽은 절반만 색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은 아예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완전 녹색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산에서 얘기하는 일명 개자화죠. 예. 그런데 화판 안쪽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흔적이 있었어요. 살짝 자색이 근을 따라서 좌우로 자색이 꼭 그 물이 번지듯이 살짝 살짝 보이는 듯 마는 듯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제가 이거를 이제 가져오질 않았죠. 그래서 어떡할까요? 그랬더니 아니 갔다가 그냥 펴서 잘 나오면 알아서 해결해. 딱 이렇게 하셔서 이제 이걸 가졌죠. 드디어 이게 한번 몸살을 했어요. 몸살을 하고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했는데 무너졌다 다시 나왔습니다. 추세는 이거보다 더 좋았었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드디어 올해 꽃대를 달았습니다. 달아서 보니까 하나, 여기 둘, 그리고 요 뒤에 요것도 인가요? 세 개, 네 개 정도 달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네 개, 네 개 정도 달았는데, 자, 과연 이제 이게 올해 어떻게 피는지, 수태만 관리할 겁니다. 이거는 화통을 씌우지 않고요. 수태만 씌워서 발색. 자, 자화는 제가 언제 색이 들어온다고 그랬죠? 크게 이제 두 단계로 나누는데 8대2 정도 수준 됩니다. 보통 자화는 10월 달에 거의 색이 완성이 되다시피 하죠. 늦어야 11월 중순 정도면 자색이 들어올 만큼 다 들어옵니다. 굉장히 일찍 들어오죠.
그런데 간혹요, 8대 2라 그랬어요. 8개가 그렇다면 한두 개가 늦게 발색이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발색이 되는 게 있어요. 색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수채화하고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류와 그 다음에 이 부류는 서로 또 달라요. 다른데 그거를 좀 사전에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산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pH 우리가 5.5가 중간인가요? 그 산도가 높을수록 발색이 잘 됩니다. 특히 자화는 더 심한 것 같아요. 물론 홍화도 그런 차이가 있지만 자화에서 더 많이 그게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더 심한 건 수채화에서 그렇죠. 수채화 산채 시 굉장히 아주 화려한 거를 산채를 했는데 집에서 펴보면 흔적조차도 없죠. 그 다음에 펴보면. 그런데 그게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째 보면은 산에서 산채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나오는 게 있죠. 그거는 토양의 안정, 즉 색이 잘 나오는 산성 토양화 됐다는 뜻입니다. 예, 그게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안정도 작용을 하지만, 예, 안정은 이제 그 아주 영양분을 골고루 빨아들일 수 있는 안정된 상태를 얘기하는데요. 산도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고, 제가 경험상 그렇습니다. 자, 이게 왜 안 올라가죠? 이게 이거, 이 깨진 부분이 걸려가지고 <laughs> 안 올라가네요. 자, 이거는 뭐 굳이 쏟아낼 필요는 없고요. 이 상태로 그대로 수태를 싸서, 그 대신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대로 싸면 됩니다. 자, 이것을 그러면 얼마나 높게 싸야 되느냐? 이것도 약간 높게 싸요. 이게 어느 정도 지금 약간 늦긴 했어요. 이거는 제가 일찍 싸야 되는, 그 쉽게 하면은 수태나 화통을 일찍 씌워야 되는 것이 첫 번째가 황화 중에 개나리 색상이라고 그랬죠. 좀 일찍 해야 됩니다. 나오는 즉시 보이는 대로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수채화입니다. 수채화고 그 다음에 자화. 자화나 수채화는 거의 동시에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 늦어도 큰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것도 있긴 있네요. 그 우리가 소위 뭐 끼죽음이라든가 홍색이 좀 약한 거, 이런 것도 조기 차광이 좀 중요하죠.
그리고 황화 중에 유채색계가 잘 타는 품종이 있다고 그랬죠. 예, 그런 것도 조금 일찍 수태를 덮어주는 게 맞죠. 그렇지 않으면 그 타는 거는 유채색계나 개나리 색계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그 색상, 그 발색 방법은 달라도 그 빛에 의해서 새까맣게, 한때는 그거를 뭐라 그랬냐면은 복색화라고, 제가 한번 그 옛날 홈페이지 운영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난초를 제가 판매도 했었는데, 이 황화가 누가 이제 발색 연습이나 하시라고 아주 저렴하게 그 탄 놈을 제가 탄 아이를 이렇게 내놓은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그걸 사가는 분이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복색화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시냐고, 저는 황화 그 유채색계인데 화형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고 그래서 저렴하게 드린 거라고 그랬더니 막 웃어가며 잘못 알고 있대요. 그런 분들도 혹시 그분이 또 제 방송을 보시는지는 모르지만 지금쯤이면 그분이 아셨을 겁니다. 이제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이제 춘란은 어느 선까지 알기까지는 참 꽤 오랜 시간이 걸리죠. 예, 그리고 춘란 하시는 분들이 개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쉽게 못 바꾸죠. <laughs> 그래서 시간도 훨씬 더 오래 걸리고, 예, 그런 경우를 봤는데, 입문자분들은 고수라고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제가 공교롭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만 이상하게 제 평생 지도도 하고 또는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하는데, 미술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금방 안 돼요. 요즘 제가 그 수채화 교실을 일반인 상대로 그 월 2회씩 그 강의를 하는데 <laughs> 거기서도 그게 표가 팍 나요. 열심히 시키는 대로 잘 따라오시는 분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배웁니다. 근데 자기 생각이 굉장히 강한 분들이 있으세요. 그분들은 반드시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좀 늦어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분이 결코 무조건 늦다라는 게 아니라, 많은 부분을 경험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이게 난초도 그렇지만 그림, 음악 다 똑같은 게 이제 뭐 심지어는 체육도 그렇죠. 슬럼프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난초 막 열심히 하다 하기 싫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그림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예체능 모두 다 그런 것 같아요. 음악도 똑같다고 그래요. 제 이제 친구도 바이올린을 전공한 사람도 있고 피아노 전공한 사람도 있고 또 선후배들이 음악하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이 얘기 들어보면 대동소이합니다. <laughs> 난초도 마찬가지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제가 다른 얘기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쌌는데요. 자, 지금 보면 약간 높이 쌌죠. 이런 정도. 그리고 요대로 그대로 계속 가는 거예요. 이거는 개화하기 전까지 갑니다. 그대로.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연 조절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걸로 봐서는 자화는요, 제가 일찍 들어온다, 이 품종 일찍 들어오는 품종인데요. 시간, 이게 이 빛 관계는 빛이 많아도 안 되고요, 없어도 안 됩니다. 그 적당이라는 게 바로 이 수태 관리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적당히 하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자화는 우리 그 화판 중심, 이제 화판을 갖고 얘기하면 꽃 입장이요. 얘기하면은 가장 표층, 가장 뭐 제일 위에 부분에 색이 들어요. 녹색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 바로 자색이 들은 바로 밑에 녹색이 있어요. 그걸 전에 제가 현미경으로 전부 다 그걸 봤거든요. 보고 아, 이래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구나. 그런 거를 전에는 이제 제가 열심히 공부할 때는 궁금하면은 여기저기 물어봐서 안 되면 제가 다 뜯어가지고 현미경으로 분해해서 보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화, 대략 조금 일찍 화색이 형성이 되는, 그런 부류 대부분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몇 품종은 이제 늦게도 들어오는 게 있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철저하게 파악이 중요하죠. 그 자화 좀 일찍 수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지금 늦은 상태도 어떤 변화가 있는지 나중에 이제 이거는 뭐 중도에 얘가 시집갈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요. 워낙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원예성보다는 실험용, 연구용 이런 쪽으로는 아주 잘 맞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건 그대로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